일어서십시오. 일어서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의 군중은 예수님도 계시지 않고 제자들도 없는 것을 알고서 배들에 나누어 타고 예수님을 찾아 카파르나움으로 갔다. 그들은 호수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찾아내고 랍비, 언제 이곳에 오셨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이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지 말고 길이 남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양식을 얻으려고 힘써라. 그 양식은 사람의 아들이 너희에게 줄 것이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사람의 아들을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그들이 하느님의 일을 하려면 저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하느님의 일은 그분께서 보내신 이를 너희가 믿는 것이다. 그들이 다시 물었다. 그러면 무슨 표징을 일으키시어 저희가 보고 선생님을 믿게 하시겠습니까? 무슨 일을 하시렵니까? 그분께서는 하늘에서 그들에게 빵을 내리시어 먹게 하셨다는 성경 말씀대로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빵을 내려준 이는 모세가 아니다. 하늘에서 너희에게 참된 빵을 내려주시는 분은 내 아버지시다. 하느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빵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선생님, 그 빵을 늘 저희에게 주십시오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한 주간 잘 보내셨습니까? 덥죠? 그래도 계속 덥다 보니까 이제는 좀 더위에 적응하실만 하죠? 아, 적응 안 되는구나. 그렇죠? 한 2주 후면은 조금 수그러들 거라고 희망을 갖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리 될지는 모르겠으나 아침 저녁으로만 조금 선선해져도 좋을 텐데 뭐 말복이 지나면 그래도 낮에는 뜨거워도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서 조금 나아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죠? 생각만 해도 시원해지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날을 생각하면서 이 무더위 짜증내면은 더 더워요. 그러니까 웃으면서 또 가족들, 이웃들에게 기쁨을 주면서 그렇게 생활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복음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군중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여기저기를 다니다가 마침내 호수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찾아내고 아주 반가운 마음으로, 왜? 아주 애타게 찾던 분이니까 그 반가운 마음으로 랍비, 언제 이곳에 오셨습니까? 하고 묻습니다. 예수님도 이들이 반가웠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왠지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애써 찾아온 이 사람들에게 조금은 모질게 말씀하십니다. 당신들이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당신들이 나를 찾은 것은 약간의 이제 불손한 동기가 있다, 이런 의미겠죠. 예수님 평소에 한 모습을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찾아온 이들을 늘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뭐라도 더 해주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처럼 그렇게 하셨습니다. 가르쳐 주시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내주시고. 그랬던 예수님께서 왜 이리 오늘은 야박하게 말씀하셨을까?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는지를 보기 위해서는 오늘 복음 앞부분을 봐야 되는데, 오늘 복음 앞부분에 뭐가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지난주, 지지난주 주일 복음에서 들었던 내용입니다. 5,000명을 먹이신 표징. 여기서 이제 참고로 마태오복음이나 루카복음, 마르코복음에서는 기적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요한복음에서는 표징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제 5,000명을 먹이신 표징이 이전에 나옵니다. 장정만도 그 수가 5,000명쯤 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배불리 먹이신 표징, 다른 복음에서 말하는 기적, 그걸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기억 한번 해보시겠어요? 어땠는지? 예수님께서 많은 군중이 당신께 오는 것을 보시고 제자 중에 한 명인 필립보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저 사람들이 먹을 빵을 우리가 어디에서 살 수 있겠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이 말인 즉슨 어찌됐든 우리가 우리에게 온 이 사람들을 먹여야 한다라는 이야기죠. 그러자 필립보가 불가능하다는 듯이 대답합니다. 저마다 조금씩이라도 받아먹게 하자면 200데나리온어치 빵으로도 충분하지 않겠습니다. 아우, 스승님, 우리는 절대로 이 사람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먹일 수가 없어요. 꿈 깨세요. 이런 이야기겠죠. 그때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가 예수님께 말합니다. 여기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진 아이가 있습니다만 저렇게 많은 사람에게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안드레아도 필립보처럼 같은 맥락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조금 있긴 한데 이걸로는 턱도 없습니다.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다르셨죠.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선뜻 내놓은 이 아이에게서 당신 자신을 보셨습니다. 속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 이 기특한 아이야, 너는 지금 아주 어리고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지만 여기서 너만은 나를 알고 있구나. 내가 하는 일을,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앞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그래서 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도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 일을 너는 알고 있고 이미 그것을 내 앞에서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했구나. 뭘 했어요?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선뜻 내놓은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아이가 내어놓은 빵과 물고기, 군중들의 숫자에 비하면 턱도 없이 부족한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셨습니다. 그것이 있음에 감사를 드리셨을 거고, 이 한 아이가 있음에 감사를 드리셨을 것이고, 그럼으로써 이 앞으로 이루어질 엄청난 표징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셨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들에게 원하는 대로 주시죠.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닮은 한 아이를 통해서 그곳에 있는 다른 모든 사람들을 당신을 닮아서 아낌없이 내어놓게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배불리 먹었습니다. 각자 도생의 삶에서 더불어 삶으로 건너가는 표징이고, 나의 것을 챙기려는 움켜짐에서 너를 위해서 내어놓음으로 건너가는 표징입니다. 그런데 이 표징을 본 사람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모셔다가 임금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그러자 이를 안 예수님께서는 홀로 다시 산으로 올라가시고 제자들을 호수 건너편으로 먼저 떠나게 하시죠. 이것이 오늘 복음의 전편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저의 설명이 명쾌하지 않습니까? 성가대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자, 다시 이제 오늘 복음으로 돌아와서 이 군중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모셔야 되겠는데 왜? 그러면은 굶어 죽을 걱정 안 해도 되잖아요. 늘 5,000명을 먹인 이 표징이 일어날 테니까. 근데 군중들은 예수님 찾아 나서는 거죠. 애써서 간절한 마음으로 찾아 나섰을 겁니다. 그러다가 오늘 복음에서처럼 예수님을 다시 만나죠. 아, 이제 되었다. 아휴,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군중들은 이 군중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당신들이 나를 찾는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이고, 지금 나를 다시 찾아온 까닭은 계속 빵을 달라고, 당신들의 배를 채워줄 빵을 달라고 나에게 온 것이 아닙니까? 라는 반문이죠. 그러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당신을 찾아온 군중들이 스스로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당신들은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지 말고 길이 남아 영원히 생명을 누리게 하는 양식을 얻으려고 힘쓰십시오. 내가 당신에게 그 양식을 주겠소. 그리고 바로 내가 그 양식이요, 생명의 빵이요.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당장에 주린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당신을 찾지 말고 참된 생명의 빵인 당신을 믿고 당신을 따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현실적인 이익을 챙겨주시는 분이 아니라 이기적인 탐욕을 충족시키기 위한 전쟁 같은 경쟁이 당연시되는 이 세상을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더불어 사는 참 세상으로 근본적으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그러한 분이시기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만이 아니라 세상을 참으로 되살리는 생명의 빵이십니다. 이 생명의 빵을 먹으라고 당신을 내어놓으시죠. 그리하여 이 생명의 빵을 먹는 사람은 생명의 빵, 예수님처럼 생명의 빵이 되어서 이제 다른 이들 온 세상에 먹히라고 예수님께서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초대를 받은 군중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개봉박두, 다음 주, 다다음 주, 그 다다음 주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주일 복음이 그렇게 이어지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꽤 많으실 것 같은데 결론이 어떻게 됐을까? 이 군중들이 예수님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따랐을까? 아니면 못해먹겠다. 발길을 돌렸을까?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3주 후에 알게 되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요한복음 6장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5,000명을 먹이신 표징부터 시작을 해서 쭉 이어지는 생명의 빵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서 군중이 어떻게 했느냐가 궁금한 게 아니고 나는 어떻게 해왔는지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나는 그러면 이 예수님의 초대를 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해왔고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더 중요한 관심사잖아요. 그러면서 복음을 곰곰이 묵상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그러니까 저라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꼭 하고 있다라는 거 아니고 저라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쓴 묵상글을 강론 마무리로 읽어드릴까 합니다.
삶은 피할 수 없는 결단의 연속입니다. 함께 배 부르려 자신을 내어놓는 것과 제 배를 채우려 굶주린 이를 외면하는 것 사이에 피할 수 없는 결단입니다. 쓰러진 이를 일으키려고 몸을 숙이는 것과 높은 곳에 오르려고 약한 이를 짓밟는 것 사이에 피할 수 없는 결단입니다. 더불어 가기 위해서 손을 내미는 것과 홀로 앞서가려고 뒤처진 이를 내치는 것 사이에 피할 수 없는 결단입니다. 정의를 외치며 힘겹지만 참 생명을 누리는 것과 불의에 무릎 꿇어 구차하게 생명을 이어가는 것 사이에 피할 수 없는 결단입니다. 아낌없이 내어놓는 충만함에 배부른 것과 개걸스런 탐욕을 채우려는 굶주림에 허덕이는 것 사이에 피할 수 없는 결단입니다. 모든 이에게 주어진 이 피할 수 없는 삶의 결단은 그리스도인에게 피할 수 없는 궁극적인 결단을 요구합니다. 섬김과 나눔의 거룩한 예물로 자신을 봉헌함으로써 오직 주님만을 주님으로 받드는 것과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주님을 한낱 당장의 사리사욕을 채워주는 종으로 삼는 것 사이에 피할 수 없는 궁극적인 결단을 요구합니다. 생명의 양식인 주님처럼 다른 이에게 먹힘으로써 죽음의 기운 가득한 세상에 생명의 양식이 되는 것과 모든 이에게 먹히시는 생명의 양식인 주님을 홀로 소유하여 죽음의 양식으로 변질시키는 것 사이에 피할 수 없는 궁극적인 결단을 그리스도인에게 요구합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에 당신을 닮은 모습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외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으며 우리의 보호자이자 협조자로 성령을 파견하심으로써 우리를 당신께로 늘 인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셨듯이 우리 또한 내 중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향해 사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를 섬기러 오신 그리스도를 따라 세상과 하느님께 봉사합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빛의 자녀가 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봉사는 또 우리의 일상생활을 보다 잘 이해하고 새겨볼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봉사를 통해 하느님께 받은 사랑을 같은 하느님의 자녀인 이웃에게 되돌려줄 수 있습니다. 나의 시간, 나의 재물은 모두 다 원래부터 내 것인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두 하느님으로부터 거저받은 것이니 하느님께 되돌려드리는 것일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대받는 이들, 병든 이들과 함께 하시며 아픈 곳을 어루만져 주시며 하느님의 사랑을 드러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봉사의 본질입니다. 하느님의 선물을, 하느님의 사랑을 내가 대신해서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참된 봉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하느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자신을 드러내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시기 전 최후의 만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며 겸손하게 하느님의 사랑만을 드러내는 참된 봉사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제자들의 발을 다 씻어주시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며 스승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었으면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어야 한다.
당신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러 오신 것이었듯이 우리도 낮은 자리에서 이웃에게 봉사하라고 일러주신 것입니다.
사실 봉사는 예수님의 마음, 하느님의 마음으로 하지 않으면 오래 못 갑니다. 또한 나의 이기적인 목적이나 욕심으로 단순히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무감이나 체면 때문에 억지로 한다거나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봉사하는 것은 봉사의 올바른 정신도 아니고 오래 지속될 수도 없습니다.
세례나 봉사나 다 하느님의 초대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되면 여유가 생기면 봉사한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의 부르심을 거절하는 것입니다. 봉사는 물질적으로 풍족해서가 아니라 뭔가를 나누려는 마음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시간적, 물질적 여유가 있을 때만 봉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말 한마디, 내가 하는 작은 행동이 내 이웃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것처럼 봉사는 사랑의 마음, 섬김의 자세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또 기도를 통해 하느님의 사랑을 얻고 그 힘으로 세상 속에서 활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겸손과 봉사의 자세를 본받아 서로에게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 할 사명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잘났거나 뛰어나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은총을 주셨기에 봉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나머지는 예수님께 맡겨드리면 됩니다.
봉사하면서 우리는 하느님을 만나고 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봉사를 하면 몸은 설령 힘들지라도 하느님의 평화가 있습니다. 봉사는 결국 이웃을 섬기고 나아가 하느님을 섬기면서 하느님과 나를 알아가는 신앙생활의 본체입니다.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을 전하는 가장 실천적인 방법이 바로 봉사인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 그리스도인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느님의 도구이자 사랑의 도구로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봉사, 이제 주저하지도 두려워하지도 마십시오. 바로 지금 시작하시면 됩니다.
봉사하고 싶은 마음이 물씬 생기지 않으십니까? 그죠? 봉사는 언제 한다고요? 지금 여기에서. 아, 오늘 같은 날 주보에 봉사자 모집이 많이 나오면 참 좋았는데 딱 하나밖에 없네요. 데레사 대학 봉사자 모집 안내 나와 있어요. 그 수많은 봉사 가운데 또 하나, 우리 본당의 어르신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아주 귀한 그러한 직분입니다. 매주 수요일 날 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 오늘 미사 해설하신 분이 우리 시니어 대학장이면서 <laughs> 아니 시니어 분과장이면서 데레사 대학 학장님이신데 미사 나가시다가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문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공지사항 몇 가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오늘 이제 받아들이는 예식을 하신 예비신자 분들 잠깐만 일어나시겠어요? 네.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네. 잠깐만 좀 불편하기, 앞뒤 좀 자리가 좁아서 불편하게 할 때는 잠깐만 돌아서서, 예, 돌아서시면은, 예. 이제 우리 힘찬 축하의 박수. 아, 네네. 예, 자리에 앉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미 성당에 발을 디딘 순간에 이제 그리스도인이다. 세례를 안 받아도. 그래서 여러분은 이미 우리 마두동 성당의 가족이시고 또 하느님의 가족이고 그리스도의 벗인데, 그래도 이제 우리 교회에서 정한 규정에 따라서 이러한 이제 절차들을 밟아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세례를 향해서 여러분이 이제 오늘 한 걸음 더 이제 걸어가신 겁니다. 다시 좀 축하드리고요. 기쁘시죠? 부담스럽진 않죠?
대답을 안 하시는 거 보니까 부담스러우신가 본데, 우리 먼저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이 보내는 이제 박수가 새 식구를 받아들이는 기쁨의 박수이고, 또 여러분께서 예비 신자로서 길을 걸어가시면서 혹여 힘든 순간들이 오면은 그걸 이겨낼 수 있는 격려의 박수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홀로 걷는 길이 아니고 주님께서 함께 걷고, 근데 주님이 안 보이잖아요. 주님이 늘 함께 걷는데 주님은 안 보여. 그런데 그럴 때 여러분 옆을 보시면은, 아, 나 혼자 걷지 않구나. 내 옆에 같이 걷는 믿음의 벗들이 있고 또 앞서 이 길을 걸어간 우리 형제 자매들이 있다는 것 생각하시면서 지금까지 그래 오셨던 것처럼 힘차게 힘차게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12월 달 한 분도 빠짐없이 세례성사의 은총을 듬뿍 받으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서 열심히 기도하고 계시죠, 지금? 아니, 당사자들 말고 기도 안 하세요? 아, 새 식구 들어오는데 얼마나 기뻐요. 그렇죠? 예, 기도 열심히 부탁드립니다. 예, 전례성당 일정 보시면 되고요. 자, 성모승천 대축일, 주일과 똑같이 미사를 드려야 하는 의무 대축일입니다. 그래서 미사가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쭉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8월 14일 수요일 날 저녁, 원래 저녁 미사가 7시 반에 평일 미사였는데 이날은 7시에 대축일 특전 미사로 봉헌하겠습니다. 그다음에 8월 15일은 주일이랑 똑같이 이렇게 미사가 봉헌됩니다. 6대. 그러니까 여러분 편안한 시간에 와서 미사 봉헌해 주시기 바라고요. 8월 15일 날은 교중미사처럼 그 어르신 버스 운행합니다. 어르신분들 이렇게 빠짐없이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기간이 좀 이제 휴가철이잖아요, 그죠? 휴가 가니까 뭐 미사 안 해도 되죠. 휴가 가면 성모승천 대축일 미사 안 해도 되죠. 안 되죠. 예, 미사 하시고 또 휴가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청년연합회 여름캠프 참가자 모집합니다. 예, 보시고요. 데레사대학 봉사자 모집 아까 말씀드렸고요. 성령기도회 있고, 자, 우리 본당 새로 오신 분들 강예지 요세피나 가정, 남궁동현 펠릭스 가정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기쁘게 마두동 성당에서 신앙생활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나머지 내용들을 쭉 보시면, 수능 수험생을 위한 100일 기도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예, 뭐 날씨는 덥지만 그래도 뭐 휴가 기간이기도 하고 뭐 가족들과 친구들과 두루두루 휴가를 보내시게 될 텐데 마음껏 휴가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또 땀 흘리면서 열심히 일하셨으니 휴가 때는 모든 것 잊고 하느님은 잊으면 안 되고요. 모든 하느님은 기억하고 나는 건 잊고 행복한 휴가 보내시고 또 다음 주에도 아마 오늘보다 더 덥겠죠. 오늘보다 더 더운 다음 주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